안녕하세요. 볼트맘입니다. 안녕하셨습니까? 오늘은 제가 내돈내산 아이템 추천해드리고 싶은 강아지 사료가 있어서 이렇게 인사를 드렸습니다. 제가 예전에 댓글에서도 고민을 토로한 적이 있었는데요. 볼트를 사 년 동안 키우면서 볼트가 진짜 살이 잘 붙지 않아서 그게 항상 고민이었습니다. 우리 브리더님이랑도 너무 마른 거 아니냐고 직접 제가 고민도 토로하고 또 사료도 상담을 받았는데요. 또 사료도 항상 유목민이었어요. 사료를 정말 자주 바꿨는데요. 그 이유가 볼트가 잘 먹지 않아서였습니다. 먹더라도 진짜 맛없게 볼트가 어쩔 수 없이 먹고 있구나를 제가 느낄 수 있었어요.
근데 이게 웬걸?
이번에 우연히 타임빌라스 의왕점에 갔다가 강아지 사료 팝업 스토어에서 를 만났습니다. 지금 바로 공개해 보겠습니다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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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사료입니다. 오리젠의 오리지널 독입니다. 네, 워낙 고단백이기 때문에 타 사료보다 적게 급여하라고 안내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볼트의 before and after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처참했던 볼트 홀쭉이 시절입니다. 바로 보여지는 것처럼 뼈가 좀 선명하게 드러날 정도로 마른 체형이었는데요. 제 나름의 노력한 결과임에도 이런 몸 상태를 꽤 오래 유지했었습니다. 짠! 자, 요 모습이 급여한 지 삼 개월 된 최근 볼트의 모습입니다. 몸통이 좀 통통하게 살이 드디어 올랐습니다. 몸의 비율이 딱하니 전형적인 이탈리아 그레이하운드 몸으로 완성이 됐습니다. 저는 볼트가 너무 잘 먹고 잘 싸고 건강 체형으로 변해서 진짜 너무 만족을 하지만 강아지들의 성향에 따라서 다른 반응이 오기도 하니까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.